안녕하세요. 헬로백세입니다. 우리는 매일 수없이 눈을 사용합니다. TV를 보고 책을 읽고 스마트폰을 확인하고 창밖의 풍경을 바라보는 것까지. 하지만 정작 눈을 위한 관리는 얼마나 하고 있을까요? 이전 시간에 블루베리, 당근, 계란 같은 대표적인 눈 건강 음식들을 소개해드렸다면 오늘은 조금 더 특별한 정보, 조금은 생소하지만 눈에 정말 효과적인 숨은 보물 음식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 1. 연어. 눈을 촉촉하게 지켜주는 오메가3의 여왕. 연어에는 DHA와 EPA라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눈 안쪽의 망막 세포를 구성하는 데 꼭 필요한 요소로 눈의 피로를 줄이고 안구건조증 완화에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50세 이후에 급격히 증가하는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에요. 주 2에서 3회 정도 구운 연어나 훈제 연어를 식단에 추가해보세요. 샐러드에 곁들이거나 현미밥 위에 올려 덮밥처럼 드셔도 좋습니다. 2. 호두. 식물성 오메가3의 건강한 대안. 생선류가 맞지 않는 분들께는 호두가 좋은 대안입니다. 호두에는 식물성 오메가3인 ALA-알파 리놀렌산가 풍부해서 망막의 염증을 줄여주고 눈물막의 기능을 회복시켜줍니다. 특히 스마트폰, TV, 컴퓨터 사용이 잦아 눈이 쉽게 건조해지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하루 3에서 4알 정도 무염으로 생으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오트밀이나 요거트에 넣어 드시면 훨씬 간편하죠. 3. 아보카도. 눈을 감싸주는 보호막 같은 슈퍼푸드. 아보카도는 루테인과 지아잔틴 두 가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두 성분은 눈의 황반 부위를 보호해 중심 시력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하죠. 또한 아보카도에는 비타민 E와 건강한 지방이 들어있어 지용성 항산화 물질의 흡수를 돕고 눈을 노화로부터 보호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샐러드에 넣어 드시거나 바나나와 함께 갈아서 스무디로 마시면 간편합니다. 4. 고구마. 베타카로틴의 숨은 강자. 고구마는 당근보다 더 많은 베타카로틴을 함유하고 있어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며 눈의 점막을 건강하게 유지해줍니다. 건조한 눈, 야맹증, 흐릿한 시야가 걱정인 분들에게 고구마는 훌륭한 해결책입니다. 뿐만 아니라 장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 속까지 편안한 하루를 도와줍니다. 삶거나 구워서 혹은 찜으로 다양하게 즐겨보세요. 아침 식사 대용으로 고구마와 우유, 삶은 달걀 조합도 좋습니다. 5. 크랜베리. 눈 속 혈관을 튼튼하게. 크랜베리는 시력 자체보다도 눈 주변 혈관에 큰 도움을 줍니다.
풍부한 안토시아닌은 모세혈관을 강화하고 눈의 피로를 줄여주며 충혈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죠. 냉동 크랜베리를 플레인 요거트나 오트밀에 곁들여 드시면 부담 없습니다. 단, 시중에 파는 크랜베리 음료는 당분이 많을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6. 토란. 점막 보호와 피로 회복에 탁월. 토란은 비타민C와 칼륨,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눈의 점막을 보호하고 눈이 쉽게 피로해지는 걸 막아줍니다. 특히 눈이 시리고 자주 충혈되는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장 건강과 함께 눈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전통 식재료입니다. 7. 적피망. 비타민 3총사의 강력한 조합. 적피망에는 비타민 A, C, E가 고루 들어있어 눈의 세포를 노화로부터 보호하고 산화 스트레스를 완화합니다. 노년기 황반변성 예방뿐 아니라 눈이 쉽게 침침해지고 흐려지는 증상을 막는 데 큰 도움이 되죠. 볶음 요리에 슬쩍 넣거나 샐러드에 생으로 곁들여 보세요. 부드럽게 익히면 비타민 손실도 줄고 소화도 잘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우리가 잘 몰랐던 하지만 눈 건강에 깊은 영향을 주는 숨은 보물 음식 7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중 단 하나라도 하루 식단에 더해 보신다면 눈의 피로도 덜해지고 더 선명한 하루를 맞이하실 수 있을 거예요. 눈은 한번 나빠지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작은 습관과 음식 하나가 눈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어요. 헬로백세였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